아니, 포스코디엑스의 주가가 이렇게 뻘겋게 물들고 본격적으로 좀 상승하는가 했어요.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 상승하면서 본격적으로 올라주나 했죠. 그런데 그대로 윗꼬리 음봉 만들면서 내려와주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를 진짜 계속해서 들고 가도 되는 걸까? 라는 이런 근본적인 부분부터 여러분들 의심을 하기 시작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포스코디엑스는 기본적으로 중장기로 들고 가면 좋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왜 남들 다 오를 때 못 오르는지 이 부분도 좀 체크를 해야 되겠고, 그 내용을 오늘 동영상 전체적으로 담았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이 포스코디엑스로 인해서 인생이 바뀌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좋아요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볼까요? 포스코디엑스가 일단 이때 왜 올랐을까 생각해보면 이차전지 때문에 올랐다라는 거예요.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 기업 내부적으로 딱 두 가지를 담당합니다. 이차전지 쪽 이슈가 있고요. 스마트 팩토리 쪽 이슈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스마트 팩토리 관련한 부분들도 어떻게 통칭할 로봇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결국에 이 이차전지 관련한 부분도 스마트 팩토리를 바탕으로, 이 로봇을 바탕으로 자동화, 디지털화를 하는 기업이다. 그래서 디엑스예요. 그죠? 그러면은 이 포스코DX 같은 경우에는 디엑스를 할 수 있는 기업 자체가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단순하게 포스코 그룹사 위주로만 요걸 하고 있으니까 실적이 올라가지 못하고 이에 따라서 주가 상승이 다가오기가 어려운 겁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 상승이 왜 일어났느냐? 결국 이차전지 쪽 위주로 이에스에스 관련해서 좋은 이슈가 나오게 돼주고 이에 따라서 포스코디엑스로다가 낙수 효과가 들어올 수 있다라고 판단해서 주가 상승이 있을 수 있었던 거였죠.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차전지 쪽이 아직까지 어떤 전기차 chasm에 대한 부분이 빠르게 해소된 게 아니고 결국에 이에스에스를 바탕으로 일단 바닥은 만들었다라는 수준의 내용을 기대감을 먼저 강하게 불러일으켜서 파동한 구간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조정이 올 수밖에 없는 거라는 겁니다. 그럼 이차전지 말고 다른 이슈는 없는 거야 라고 한다면 결국에 이 이차전지 이슈가 나중에 다시 찾아오게 됐을 때 큰 파동이 함께 다시 올 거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는 부분이고, 다른 부분 로봇 요걸 바탕으로 요걸 하는 거였지만 이쪽 관련한 이슈가 어 최근 노란봉투법이나 이런 거 해서 나타날 때도 주가가 제대로 상승하지 못했었죠. 자, 그렇다면 결국에 포스코디엑스는 로봇 쪽은 아닌 걸까라고 생각을 해보신다면 결국에 이를 바탕으로 어떤 플랫폼을 쓰고 있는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피지컬 에이아이 얘를 바탕으로 어떤 걸 쓰고 있냐면 옴니버스 에이아이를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옴니버스 에이아이.
옴니버스 에이아이는 엔비디아의 플랫폼이죠. 그래서 엔비디아에서 이제 지금 에이아이 거품이다 뭐다 하면서 엔비디아가 다른 뭐 거래하는 회사한테 돈을 주고 걔네가 그 돈으로 지피유 엔비디아 거 사버리고 이런 순환출자적인 이 매출을 올려가는 모습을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흐름들을 연출해내고 있으니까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거품 논란에 휩싸일 수밖에 없게 되는 거고, 따라서 이 거품 논란을 종식시키기 위해선 그 다음 스텝을 걸어가야 한다라는 건데, 이 다음 스텝이 엔비디아가 표현했었던 zero billion 달러 시대의 산업인 피-, physical 에이아이 쪽으로 이 넘어가는 방향이라는 거죠. 차세대 산업이라고 젠슨황과 엔비디아 부사장까지 이야기를 할 정도였으니까 이를 바탕으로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고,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네이버와 함께 physical 에이아이, 옴니버스 에이아이를 강화하기 위해서 젠슨황 대표가 지난번 깐부회동 하려고 한국에 왔을 때 최수연 네이버 대표와 손잡았었기 때문이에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은 포스코 디엑스가 자기 그룹사의 디지털화를 진행하는 전 세계 기업들과 함께 multiple 비교를 진행을 해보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적정 가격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multiple 자체가 이미 너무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이 대부분이라는 거고, 이 옴니버스 에이아이, 엔비디아 쪽에서 이슈 한번 제대로 나와주게 되면은 요거 바로 점 오 배 뛰면서 요 가격까지 적정가가 되게 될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해서 요 가격까지 우리는 끌고 가면 되겠다. 요 자료 같은 경우엔 포스코디엑스에 대해서 제가 십수 페이지에 걸쳐서 여러분들께 상세하고 자세하게, 하지만 간결하고 핵심만 탁탁 짚어서 직접 작성해서 전달드리고 있는 레포트죠. 자, 요 포스코DX 자료 여러분들 반드시 요 숫자가 얼마인지 요런 기준들을 바탕으로 판단해 본다면 이 포스코디엑스의 적정 가격을 어느 가격까지 볼 수 있는지 이 숫자 반드시 확인을 한 번씩 하면서 포스코디엑스에서 올바르고 현명한 대응을 하셔야 할 겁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포스코DX 자료, 포스코DX 자료라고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이 자료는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한두 시간 이내에 여러분들께 자료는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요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트리니티 증권티비에게 묻지도 따지도 않고 자료 전달받았습니다 라고 열한 달 전부터 사백이십이 분이 댓글을 통해서 트리니티 증권티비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입니다 하고 댓글로 증명을 해주시고 계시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료 주신다, 약속 다 지키시네요, 감사합니다. 다른 유튜브 채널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포스코DX 수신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댓글 남겨주시고 계시고, 최신순으로 돌려서 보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받아가신 분들 이렇게나 수북하게 쌓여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다 가져가실 수 있어요. 제가 무료로 다 드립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포스코DX 자료, 포스코DX 자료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이 자료는 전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 여러분들 스스로 혼자서도 대응이 충분히 가능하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차트 대응 어떤 식으로 좀 해도 되는지 이야기를 언제나 그랬듯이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최근 에이아이 거품 논란에 따라서 금리 동결에 대한 분위기까지 나타나게 되면서 실적 안 좋은 기업들, 실적 좋아도 고평가된 기업들 전부 줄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은 생존 전략으로 우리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 실적을 적정 가격으로 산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 전달을 드립니다. 그래서 혼자서도 충분히 대응 가능하시게끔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대응법 살펴보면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오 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삼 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만 육천칠백칠십이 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육일 날 만 오천백팔십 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오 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백삼십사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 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시월 십육일, 시월 십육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시월 십육일이라 함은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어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월 십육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세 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에스오에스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일일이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뭐 일단 요 자리 지지하면 된다고 제가 이야기 드렸죠. 지지 필수 구간 이렇게 언제나처럼 적어 드리고요. 이탈하게 될 시에는 여러분들 한 사 개월 정도는 추가로 좀 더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 드립니다. 결론적으로는 사실 시간의 차이일 뿐이지 얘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다라는 부분 이야기 드리고요.
여기서 반등을 해주게 된다면, 지켜주고 반등해주게 된다면 이렇게 튀어 올라갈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 금방이라도 수익을 낼 수 있으니 너무 걱정 마시고 함께 가자 라는 이야기까지 전달 드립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 혼자서도 충분히 대응 가능하시겠죠? 근데 내가 주식 초보자인데 혼자서 어떻게 대응을 하겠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혹시라도 계신다라고 한다면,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인 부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삼십만 원 상당의 주식 분석 프로그램, 제가 직접 코딩해서 판매를 계획 중인 제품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드리려고 하는데요. 프로그램 완성본의 디버깅을 위해서 구독자분들께 이 프로토타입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이 최종본이 완성되는 시점에는 이벤트를 종료할 예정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프로그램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은 그저 사용해 보시면서 수익 내시는데 충분히 도움 받으시기 바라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버그가 있는 부분을 저에게 따로 이야기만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 프로토타입의 기간에 크게 구애받지 않게끔 사용하실 수 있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의 정석이죠. 재무 분석, 수급 분석, 타점 분석을 모두 이 프로그램 안에서 진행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은 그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제 핸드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정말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제가 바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전달드리도록 할 거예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이거 성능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안내를 좀 드려보자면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성원에 힘입어서 우리나라 조선 관련 종목들이 미친 듯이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물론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앞서 안내드렸던 대로 타점 잡고 들어가셔도 좋겠지만 이 종목의 적정 가격은 어디인지, 차트 대응을 하는 건지 매집 대응을 하는 건지, 이 종목의 대장은 누군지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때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느 시점에 들어가야 하는지가 명확하게 나온다. 타점 예측 신호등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시면 우리는 빨, 노, 파 세 가지 신호등을 바탕으로 언제 진입을 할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빨간불에는 멈춰서야 하고 파란불에 움직여야 하겠죠. 자, 빨간불이 아닌 이 주황색 불이 들어왔던 요 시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들 확대를 좀 해서 보여드려 보니까 대략적으로 이십오 년도 구월이 되기 직전 타이밍에 우리가 진입할 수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부분 주황색으로 변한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그러면 구월이 되기 직전 요때쯤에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건데 마침 이 자리에 매수 신호가 들어있고 이 자리가 칠천육백 원 부근인데 이 종목의 예상 피이알 기준으로 팔천 원이 적정 주가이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매집을 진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끌고 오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를 제외하고 외국인 투자자와 연기금 투자자, 금융 투자자, 투신 투자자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홀딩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어, 요것만 봤을 때는 딱히 별로 끌리는 것 같지 않은데요. 아, 그리고 이런 건전한 종목들 말고 어떤 테마성이 높은 종목들은 안 먹히는 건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대왕고래에 대한 이야기를 강하게 끌어나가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했었던 한국가스공사, 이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에서 뻘겋게 물들고 강한 상승이 나타났는데요. 이 종목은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했을 수 있을까? 어떻게 이 고점 자리에서 매도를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당연하게도 여기에서 검색란에 한국가스공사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여러분들 자동으로 이렇게 종목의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 계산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에서 분석 버튼을 클릭한 이후에 저는 십 년치를 권장드리는데요. 십 년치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하고 타점 분석이 나오는데요. 어? 이거 생각보다 별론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쪽에 보시면 매수 매도 신호를 급등락 관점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어때요? 바로 바뀌죠? 자, 여러분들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했어야 되겠습니까? 답은 너무나도 뻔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전혀 성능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이 링크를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딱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한국가스공사는 어때요? 너무 저렴하죠? 그리고 빨간불에서 파란불로 바뀌어가는 중이에요. 그죠? 자, 이런 상태에서는 우리가 매집을 좀 해봐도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우측에 한국가스공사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시라면 가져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한국가스공사 영상 꼭 참고하시면서 구독 버튼 누르시기 바라고, 구독 누르신 김에 아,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프로그램은 제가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서 아, 나는 근데 어떤 종목이 좋은 건지 잘 구분 못할 것 같은데 어떤 후보군을 추려야 할지 감이 안 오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아서 이 회심의 일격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고 빠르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검증된 방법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외국인을 따라 사면 진짜 수익이 날까요? 라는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일일자로 연구하고 시뮬레이션하는 결과를 보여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자를 따라 사는 방법, 자, 요런 방법을 제가 사용을 했어요. 요 방법을 사용했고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자동으로 필터링 해 드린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매매 기준으로 종목을 매매하는 방법을 적용해 봤더니 수익이 항상 시장 대비 오버퍼퓸 하더라, overshooting을 내더라 라는 겁니다. 그런 종목들을 제가 여기에 필터링을 해서 종목을 자동으로 검색이 되게 올려놨습니다. 이 수치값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이 기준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좀 하시면 좋겠다. 이건 카카오페이 증권이 검증한 방식이니까 여러분들 카카오페이 증권 믿어볼만 하겠죠? 자동으로 필터링 해주는 기능이 여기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 해보셔라. 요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나가는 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주식 프로그램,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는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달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왜 백 퍼센트 무료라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실 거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활용해서 보유 종목들 그리고 관심 종목들 충분하게 올바른 대응 그리고 기준을 가지고 대응 해나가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앞날이 짱짱해지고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